너무 바람이 많이 붑니다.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속초의 정원입니다. 속초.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와, 너무 멋있다. 어, 너무 멋있어. 아우. 와. 와, 어떻게 뭐라고 표현을 해줄 수가 없네. 어, 커피 좀 마시고요. 야간에 너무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. 꽃들이 진짜 몰라보게 많아요. <laughs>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요. 갈게. 송림 가는 길. 우산을 써도 소용이 없네요. 옷도 다 버리고. 와. 차 보세요, 차. 어머. 오, 바다 정원입니다. 바다 정원.